나이가 들수록 커피보다 따뜻한 차 한 잔이 더 자주 생각납니다. 몸도 마음도 지치는 날엔 그 따끈한 한 잔이 어깨의 긴장을 풀고 무릎의 뻣뻣함을 덜어주곤 하죠. 그런데요, 그 차 한 잔에도 관절을 위한 선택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관절은 수분과 항염이 핵심입니다. 관절은 생각보다 물에 민감합니다. 연골 사이에는 윤활액이라는 액체가 있어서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죠. 나이가 들면 이 윤활액이 줄어드는데 몸의 수분이 부족하면 더 심해집니다. 그리고 관절통의 또 다른 원인, 바로 염증입니다. 그래서 항염 효과가 있는 차와 음료는 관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관절에 좋은 차 and 음료 리스트. 오늘 소개하는 것들은 약이 아닌 자연에서 온 마시는 약들입니다. 제가 직접 마셔보고 몸이 편안했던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일. 우슬차. 예부터 관절에 좋다고 알려진 약초입니다. 소의 무릎이라는 뜻인데 그만큼 무릎 관절에 효과가 크다고 전해집니다. 염증 완화, 연골 보호, 통증 감소 효과가 있어요. 하루 한 잔 식후에 따뜻하게 마시면 좋습니다. 다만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의사 상담 후 드세요. 이. 생강차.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 성분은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관절이 뻣뻣하거나 아침에 붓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꿀 한 스푼과 함께 타 마시면 맛도 좋고 효과도 두 배. 단, 속이 약한 분은 식후에 마시는 게 좋아요. 삼. 울금차 강황차. 울금은 자연의 소염제로 불릴 만큼 염증 억제 효과가 탁월합니다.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됩니다. 울금 가루를 물에 타서 마시거나 티백으로 우려 마시면 됩니다. 우유와 함께 끓이면 황금 라떼가 됩니다. 사. 보리차. 부담 없이 매일 마시기 좋은 물 대용차입니다. 카페인이 없어 관절에 자극이 없고 소화를 도와 염증 유발을 줄여줍니다. 생수 대신 보리차를 하루 십이 리터 정도 마셔보세요. 미지근하게 마시면 몸이 더 편안해집니다. 오. 녹차 적당히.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관절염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 너무 많이 마시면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하루 열두 잔, 식사와는 일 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마시기. 카페인 민감하신 분은 디카페인 녹차 추천. 육. 콩물. 두유나 직접 만든 콩물은 식물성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이 풍부해서 관절 주변 근육과 뼈를 동시에 지켜줍니다. 아침 공복에 콩물 한 잔 무가당으로 드시면 효과가 큽니다. 칠. 사과식초 음료. 소량의 사과식초를 물에 희석해 마시면 체내 염증을 완화하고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물 일 컵에 사과식초 십이 작은술, 꿀 조금 넣어 마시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 위가 약하신 분은 공복 피하세요.
팔. 로즈힙차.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고 관절 통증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새콤한 맛이 부담스럽지 않고 티백으로 간편하게 마실 수 있어요. 관절에 해로운 음료는 마시는 것 중에도 관절을 망치는 주범들이 있습니다. 탄산음료 인이 많아 뼈 건강에 해롭고 염증 유발. 카페인 과다 음료 이뇨 작용으로 수분 빠져나감. 과일 주스 설탕 첨가 당분이 관절 염증을 키움. 술 일시적 진통 효과는 있으나 장기적으로 염증 유발. 특히 여름철엔 시원한 음료를 자주 찾게 되는데 시원하다고 건강한 건 아닙니다. 되도록이면 따뜻한 차를 가까이 두세요. 차 한 잔이 무릎을 지킨다. 예전에는 아프면 병원 가고 주사 맞고 약 먹고 그게 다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따뜻한 차 한 잔이 약보다 더 편안하게 몸을 보듬어 줄 때가 많습니다. 관절은 단단해 보이지만 사실은 아주 섬세한 기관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 따뜻한 음료 하나가 그 관절을 지키는 시작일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도 무릎이 묵직하게 아팠나요? 그럴 때 따뜻한 우슬차 한 잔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무릎도 마음도 한결 가벼워질 겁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당신만의 건강차 습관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작은 한 잔이 모여 내일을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